멸호 칼빵이네.
예, 갑시다.
아, 칼빵맨 가자.
아!
멸호. 아이고.
하하하.
아,
안 죽어.
깝, 까비, 까비. Let's go!
푸시업이랑.
스케타 까줄게, 스케타 까줄게.
오케이, 오케이. 가자! 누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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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자.
가자, 스리케이 가자.
자, 누가자. 야, 누가자, 누가자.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내킬, 내킬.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nice.
하나 어디고? Last, last.
이거 어디야?
어? 어디고, 어디고. 어딘겨?
어디고 어디고 어딘겨 어딘겨.
사운드 내 밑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지하 아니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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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지하 아니면 계단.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지하. Let's go let's go.
Let's go.
이제 왔다, 내 앞에.
Nice.
Nice, nice, nice. 아, 이거지.
여러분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멸호 파이팅.
가자, 가자.
멸호 화이팅. 멋진 남자 김멸호.
야, 브리핑 된.
가자. 버스 셋.
누나 진짜 이기고 싶다.
와, 와, 나, 와, 칼빵 맞는데?
칼빵.
어, 뭐야?
저격 족같다니까 쟤네들 씨발 너무 컸어.
오케이, 오케이.
세 명이서 씨, 아 지리네 쟤네.
오케이, 오케이. 일 대 사.
끼냐, 하나.
좋았어.
스나나 하나야.
아니, 멸,
터지겠다.
오른쪽 하나 도는 거 있고 마이, 마이티 하나 있고 마이티 둘 있네.
바람까지.
하나 폭탄.
까비, 까비.
빡세네.
멸호 형.
예.
멸호 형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데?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시작. 이제 시작.
다 따주나요?
아, 당연하죠.
따줄게, 따줄게.
그냥 뒤에서 유튜브 보고 계세요. 제가 다 따고 올게요.
빨간 대로.
계단에 있는 거지?
Nice.
아, nice, nice.
위에 안 보이는데?
계단 쪽 볼 수 있어.
얘는 위에 안 보여. 아, 빨간, 빨간.
아,
아, 어, 바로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살려줘, 살리고 해, 살리고 해. 나 많아, 나 템 많아. 어? 아, 있네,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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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포탑 안에 있어. 확킬 일단.
Let's go, let's go.
포탑에 포탑에 둘, 포탑에 둘, 포탑에 둘. 브리핑 끝났어. 포탑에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포탑에 둘.
하나 왼쪽, 하나 왼쪽.
가자, 가자, 가자.
포탑에 둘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확킬 찍으러 오는 거 보고 있어. 머리 내가 볼게.
나이스.
나이스, 멸호.
Nice. Nice 멸호.
안 되지?
아, 멸호가 다 하네.
내가 했는데?
아, 이거지?
절대 피해야.
아, 저기 저, 어, 멸호, 멸호, 멸호.
빨간색.
와, 피 이. 와, holy shit.
와, 몇, 다 막았다.
와, 이게 죽네. 와. 자가수생한다.
오, 설치, 설치, 설치.
이 층 하나 있어. 이 층에.
A 설치 또 들어간다.
야, 기절, 서로 기절, 서로 기절. 나.
설, 설태 가스통 세 개 깠어.
자,
못 가, 설태 지금.
나 자가재생, 자, 자가재생.
아, 그리고 마이티, 그리고 마이티. 마이티, 형 왼쪽, 왼쪽, 왼쪽 차, 왼쪽 차, 왼쪽 차.
아, 뭐야. 아, 화이트 있네? 아.
싱페이 왼쪽 차.
아, 왜, 아, 미안. 아, 트럭이구나.
시간만 끌자 멸호 이제.
아, 일 대일이야, 일 대일, 일 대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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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이거 천천히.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영호이 시간만 뻐겨, 시간만 뻐겨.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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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낙하, 낙하, 낙하.
삼 초만 뻐기면 이겨, 삼 초만 뻐기면. 이 초만 뻐기면 이겨.
왼쪽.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되지! 뭐하노, 뭐하노?
아, 쏘리, 나 차라 해가지고 밑에 친 줄 알았어.
뭐하노, 이 새끼야.
마이티.
멸호, 멸호 뭐야? 아,
아, 이거지! 아, 내거다!
아, 똥 마려.
저 누구냐, 저 새끼.
아, 똥 싸고 올게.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이게 맞아? 와, 이게 맞아?
어.
됐는데?
나 이거. 아, 까비.
까비, 까비.
왼쪽 하나 트럭, 왼쪽 트럭 하나.
어?
삼 대 오다.
아, 까비.
까비.
아, 됐어요.
아, 아깝다.